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어, 오늘 주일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오순절 다락방에 성령이 임한 다음 다섯 번째 주일을 기념하는 그런 날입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 다니다 보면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가 있을 거예요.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 그 말이 뭐냐면 성령 충만하라는 말이에요. 성령 충만하라. 분명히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다음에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하는 거예요. 이것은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은 누구에게나 다 받아야 하는 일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예수님과 함께 공생애 삼 년을 보냅니다. 그때 예수님의 그 기적의 현장에 같이 있었고, 예수님의 그 주옥 같은 말씀을 함께 들었고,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냅니다. 그런데 결정적일 때, 예수님이 붙잡히실 때 그들이 다 어떻게 됐어요? 다 뿔뿔이 흩어져 도망가고 맙니다. 왜 그랬을까요? 성경은 그 이유를 딱 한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왜 도망갔을까? 그 이유는 바로 성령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이 다 뿔뿔이 흩어지고 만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오순절 마가 다락방에 성령 충만함을 받고 나서는 완전히 달라지는 삶을 삽니다. 전에는 어려운 일이 있으면 도망가고, 힘든 일이 있으면 도망가고, 목숨이 위험하면 도망가고, 내가 좋은 것, 내가 원하는 것들만 찾아 돌아다녔는데 성령 충만함을 받은 다음에는 복음의 증인으로 삶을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 하기 위해서는, 능력 있는 복음의, 복음의 증인으로 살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고민이 되는데, 성령 충만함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성령 충만함이 무엇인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성령 충만이라고 하면 우리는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고 갑자기 자기 의지와는 상관없이 설명할 수 없는 영적이고 신적인 현상이라고만 생각합니다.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물론 그럴 수 있어요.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이시니까 그렇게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성령 충만에 대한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성령 충만은 하늘에서 그냥 불 떨어지듯이 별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서서히 단계적으로 나타난다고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성령 충만은 그래서 영적이고 신적이고 기적 같은 사건이지만 우리는 그 안에서 설명이 가능하고 진단이 가능해요. 내가 과연 성령 충만한가? 내가 나에게 주신 성령님은 과연 내가 어느 수준에 머물고 있는가? 이런 사실을 분명히 깨달을 수 있다는 거예요.
저 여러분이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하는 이 숙제 앞에 내 상태를 점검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에스겔의 환상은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하게 하신다는 약속의 환상이에요. 그럼 이제 성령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요. 성령은 성전에서 시작하여 우리의 삶 전체를 바꿔버린다고 에스겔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은 보여주고 계셔요. 딱 보니까 성전에서 무언가 흘러나오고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물이에요. 성전에서 물이 이렇게 흘러나오고 있다고요. 에스겔서 사십칠 장 일 절부터 보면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 내리더라 라고 말해요. 성전에서 지금 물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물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물은 새로움을 의미합니다. 그 물은, 그래서 그 물은 우리를 덮고 새롭게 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성전에서 흐르는 물이 우리를 새롭게 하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모두가 다 물세례를 받았습니다. 성전 앞에 나와 물로 세례를 받았어요. 물세례의 의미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성전에서 나와 있는 물은 우리를 새롭게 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베드로는 이것을 어떻게 설명하냐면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오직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것이라 라고 설명해주고 있어요. 물세례를 받았습니다. 이 물세례는 우리 안에 있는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게 한다는 거예요. 이 물세례를 받았다고 해서 육체의 더러운 것이 제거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의 안에 있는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게 한다는 거예요. 성전에서 나와 있는 이 물이 우리가 그 물로 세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양심이 하나님께 향하여 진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교회 나와 세례를 받았어요. 우리가 절에 갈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다른 이방신을 섬길 수는 없잖아요. 내 양심이 그것을 허락하지 않을 거예요. 바로 그거예요. 성전에서 나와 있는 물로 우리가 세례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양심이 하나님께 향하여지게 된다는 거예요. 이 물이 성전에서 흘러나와서 동쪽으로 흘러서 에스겔의 발에 닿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이 그 물을 향해서 한 천척, 그러니까 오백 미터쯤 앞으로 쭉 들어갑니다. 그랬더니 그 물이 발목에 잠기게 된 거예요. 발목에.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라고 말해요. 성전에서 나와 있는 물로 말미암아 우리는 세례를 받았어요. 그리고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니까 그 물이 이제 발목을 차더라는 거예요. 이것이 도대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걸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를 믿고 그 안에 성령 충만함이 시작되면 사랑하는 여러분, 먼저 발목이 잠기게 된대요. 발목이 잠긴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세상을 향하던 그 발걸음이 교회를 향하여 예배드리러 나오는 발걸음으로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육신의 쾌락을 따라 살았던 발걸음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곳으로 가는 발걸음으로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내 선한 양심이 주님을 향하여지고 성령께서 내 발목만큼 차게 되면 우리는 주님을 향해서, 성전을 향해서 발걸음을 옮겨 성전에 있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 믿고 나서 성령께서 우리의 발목을 붙잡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길은 그 발걸음은 돌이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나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일생이 주 안에서 복받는 인생으로 변화된다는 겁니다. 생각해보니까 모든 문제가 어디에서 시작됩니까? 가지 않아야 할 곳에 가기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가야 할 곳에 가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함의 시작은 우리로 하여금 발목을 붙잡아서 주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곳으로 발걸음을 옮기게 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 모인 우리 모두가 다 주님께서 우리의 발목을 붙잡으셔서 우리로 하여금 성전에 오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시편 일 편 일 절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라고 설명해주고 있어요. 오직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에 가지 않아요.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여 오만한 자의 자리에도 가지 않아요. 이 발걸음이 하나님께 향하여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가끔 엉뚱한 때로 갈 때가 있다고요. 그때마다 정신 차려 돌이켜야 돼요. 돌이켜서 주의 성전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곳으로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그게 성령이 발목만큼 찬 거예요. 에스겔이 이제 또 좀 더 깊이 물속으로 들어갑니다. 한 오백 미터쯤 더 가요. 그랬더니 물이 어디에 찹니까? 물이 무릎만큼 찹니다. 에스겔 사십칠 장 사 절에 보니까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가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니 라고 말해요. 물이 무릎만큼 찼대요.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교회를, 교회를 향하게 되고 그 다음에 무릎이 붙잡히게 된대요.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무릎을 붙잡는데요. 무릎을 붙잡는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그 말은 기도하는 것을 의미해요. 성령님은 우리로 하여금 성전에 나오게 하시고 그 다음에는 기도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가? 내가 어떻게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실 것인가를 고민하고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떳떳한 삶을 살기 위해서 기도하며 내 잘못을 돌이켜 주의 백성으로 살기 위해서 성령님은 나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무릎이 붙잡힌 다음에는 무릎 꿇고 기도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에게 그렇게 권면해요. 골로새 사 장 이 절에 보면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기도를 계속하래요. 기도가 감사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기도하래요. 성령께서 우리의 무릎을 붙잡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도 기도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사십 일을 금식하며 기도하셨고요. 사역을 감당하실 때 이른 새벽에 먼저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기도하셨어요. 내가 살고 있는 삶의 모습이 정상인지를 주님께 물었다고요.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주님께 물었다고요. 기도함으로 삶의 모습을 주와 함께 만들어 가신 거예요. 어떤 일을 하시다가 시간이 나오면 뭐 하셨어요? 주님께서는 기도하러 가셨어요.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라. 혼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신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모습 가운데 점검해 봐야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성령이 무릎만큼 차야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기도합시다 해서 기도해볼까 해서 기도가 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새벽 예배 어렵잖아요. 힘들잖아요. 나와서 기도합시다 하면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성령이 무릎만큼 차야 기도하게 되어 있어요. 무릎만큼 차는 수준이 돼야 기도하는 사람이 된다고요. 주님 말씀하셔요. 왜 기도하게 하십니까? 주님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의 모습을 해결해 주시려고 기도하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보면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라고 말씀하셔요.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시는 이유는 구해 그러면 줄게, 찾아 그러면 찾을 수 있도록 해줄게, 문을 두드려 그러면 내가 열릴 수 있게 해줄게. 우리의 삶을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께서 보살펴 주시려고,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려고 기도하게 하신 거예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 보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말씀하셔요. 부르짖으래요. 기도하래요. 그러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고 말씀하셔요. 네가 생각하지도 못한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일 것이다 말씀하셔요. 성령이 무릎만큼 차면 우리가 무릎 꿇고 기도하게 되어 있어요. 교회는 기도하는 사람들로 가득해야 돼요. 그래서 교회는 성령이 무릎을 주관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무릎 꿇고 기도하게 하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만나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성령이 무릎만큼도 안 찬 거예요. 성령이 무릎만큼도 안 차. 그러니 어떻게 삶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까? 성전에 나와서 무릎으로 기도해야 되는데 성전에 나와 다른 일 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하라고 하는 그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며 성령님께서 기도하게 하라 말씀에 기도해야 되는데 딴 거 관심 갖고 살아가는 거예요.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명령하셨어요. 이사야 오십육 장 칠 절에 보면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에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라고 말씀하셔요. 주님께서 우리를 성산에 불러주신대요. 성전에 나와서 번제와 희생제물의 제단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신대요. 그래서 주께서 그것을 기꺼이 받으시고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대요. 그래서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수많은 믿음의 성도들이 주의 전에 나와 기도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성령 충만함이 무릎만큼도 안 차면 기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생각해 봐야 돼요. 성령이 과연 나에게 무릎만큼 찼는가? 내가 기도할 만큼 내가 기도하게 하시는 성령의 은혜가 나에게 있는가? 생각해 봐야 하는 거예요. 이제 성전에 나오는 물이 허리를 잡게 됩니다. 허리를. 에스겔이 그 안에서 조금 더 깊이 물속으로 들어갑니다. 에스겔서 사십칠 장 칠 절에 보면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라고 말씀하셔요. 기도의 사람이 된 다음에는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기 위해서는 성령이 허리만큼 차야 돼요. 허리만큼. 허리가만큼 찼다는 얘기가 무슨 말이에요? 성령께서 허리를 붙잡았다는 말씀이에요. 허리를 붙잡았다는 말씀이 무슨 말씀이에요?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겸손한 사람이 되게 하셨다는 말씀이에요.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닮은 온유와 겸손의 모습을 갖추게 하신 거예요. 허리 수그려, 허리 수그려 그러면서 허리를 붙잡고 허리를 수그리게 하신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셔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라고 말씀하셔요.
주님의 멍에를 매려면, 주님을 배우려면, 우리 마음에 쉼을 얻으려면 우리가 온유하고 겸손해야 된대요. 온유하고 겸손해서 고개를 숙이고 겸손한 모습으로 다른 이들을 섬기며 나아갈 때 주님이 왜 십자가에서 다른 이들을 위해서 목숨을 바쳤는지에 대한 삶의 고민이 된다는 거예요. 내가 주님의 멍에를 메고 내가 주님께 그 거룩한 섬김을 배우고 그리고 나서 얻어지는 것은 내 마음의 참 쉼이라는 거예요. 온유와 겸손을 옷 입으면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는 거예요. 이게 축복이에요. 성령 충만한 사람은 발목이 붙잡혀 성전을 향하게 되고 무릎이 붙잡혀 무릎 꿇어 기도하게 되고 성령 충만한 사람은 그 성령이 허리만큼 채워져서 주님과 같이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문제는 온유하지 못하고 겸손하지 못하는 거예요. 매번 분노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다툼하고 갈등하면서 삶을 살아요. 겸손하게 바뀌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거예요. 왜요? 성령이 허리도 안 찬 거예요. 허리도. 기도를 많이 한다고 하면 뭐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까? 성경은 그렇게 설명하지 않아요. 기도 많이 한다고 해서 성령 충만한 것이 아니에요. 기도 많이 한 사람은 성령이 무릎만큼 찬 거예요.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이라고 하는 종교 지도자들이 있어요. 기도를 얼마큼 많이 했는지 아십니까? 일주일에 이틀씩 금식했대요. 매일같이 시간 정해서 기도했대요. 그런데 그들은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이 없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겸손하게 주를 모셔야 할 터인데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기로 작정해요. 그리고 나서 그 안에서 여러 가지 일들로 하여금 주님을 결국에는 십자가에 못 박아 버려요. 성령이 우리 안에 허리를 붙잡으면 우리는 겸손해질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 앞장선 사람이 누구예요? 기도 많이 한 사람이에요. 기도 많이 한 사람. 군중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 아니에요. 율법을 가장 잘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시키는 대로 기도했던 사람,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대제사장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함의 과정에서 기도한 다음에 우리는 겸손을 배워야 돼요. 겸손히 온유한 마음으로 다른 일을 주님이 하셨던 것처럼 섬기며 살아야 돼요. 그래서 잠언서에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에 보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임이라 라고 말해요. 내 안에 교만한 마음이 들면 패망한다니까요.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갖지 아니하면 넘어진다니까요. 잠언서 십오 장 삼십삼 절에는 뭐라고 합니까? 야훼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라고 말해요. 야훼를 경외하는 것, 야훼를 경외하는 것, 내가 잘났다고 이야기하고 내 알고 있는 것 가지고 삶을 살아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겸허하게 섬기는 거예요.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고백하고 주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라는 것을 고백할 때, 그때 그 사람이 바로 지혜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지혜의 사람은 겸손으로 말미암아 존귀의 길잡이가 된대요. 존귀한 사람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도 인자가 온 것은 섬기며 하려, 섬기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주님이 오신 목적이 뭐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오신 이유가 뭐예요? 섬기려고 오셨다는 거예요. 섬기려고, 우리를 섬기려고. 우리는 주님의 제자예요. 주님을 닮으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무엇을 닮아야 하는 거예요? 주님의 섬김을 닮아야 하는 거예요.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다른 이를 섬길 수 있는 마음을 닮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성령이 허리만큼 찬 거예요. 허리만큼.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습 가운데 매번 성령 충만을 외치고 있지만 여러분의 상태를 점검해 봐야 돼요. 여러분, 겸손하십니까? 여러분, 온유하십니까? 다른 사람을 섬기고 있습니까? 그러면 아직 성령이 허리만큼 차지 않은 거예요. 이제 성령이 온몸을 잠기는 단계가 됩니다. 성전에서 나온 물을 물로 세례를 받아 내 마음의 양심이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성전에 나와 있는 물이 발목을 잠기어 우리가 성전을 향하게 되고, 붙들려 다른 길에 가지 아니하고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그리고 성령이 무릎만큼 차니까 무릎 꿇고 기도하게 되어 있어요. 또 성령이 허리만큼 차니까 겸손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그 물이 이제 온몸을 잠기는 자리가 되었다는 거예요. 에스겔이 한 오백 미터를 더 갑니다. 천척을 더 가요. 한 오백 미터. 온몸이 물에 잠겼대요. 에스겔서 사십칠 장 오 절에 보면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마지막 단계, 온몸이 물에 잠기는 단계, 성령께서 완전히 우리를 사로잡는 단계, 이게 바로 성령 충만의 단계예요. 사도 바울은 이것을 뭐라고 설명합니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니라 라고 말해요. 무슨 말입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대요. 죽었다는 말이에요. 내가 죽었대요. 내 안에 사는 것은 누구예요? 내 안에 사는 것은 내가 아니래요. 내 안에 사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래요. 내가 육체적인 몸뚱이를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이유가 딱 한 가지 있대요. 내가 생명 부지하고 사는 이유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 믿음 때문에 내가 생명 부지하고 산대요.
이게 바로 전체가 성령 충만한 단계에 이르게 되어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자기 인생을 딱 한마디로 요약합니다. 뒤돌아보며 자기 인생을 한마디로 요약해요. 뭐라고 요약하냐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말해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래요. 왜 자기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내 인생은 내 것이잖아요. 내 실력, 내가 가진 것, 그것 가지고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렇게 설명하지 않아요. 내 인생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내 인생의 전체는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십니다. 나는 성령의 능력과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내 인생을 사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내 안에서 일하십니다. 내 안에는 그리스도가 삽니다. 내가 생명 부지하고 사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내가 생명 부지하고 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자신에게 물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살아내고 있는가? 과연 성령 충만, 성령 충만 매번 이야기하는데 과연 우리 안에 성령은 어느 정도 채워져 있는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성령을 우리가 어떻게 설명합니까? 방언하면 성령 충만한다고 이야기한다. 방언하면 성령 충만한다고 이야기해요. 성령 충만의 현상을 방언으로 국한해서는 안 돼요. 사도 바울은 방언을 조심해야 될 강력한 것이라고 명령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사 절에 보면 방언하는 사람은 자기의 덕을 세우지만 예언하는 사람은 교회의 덕을 세웁니다. 나는 여러분이 모두 방언하기를 바라지만 예언하기를 더욱 바랍니다. 방언을 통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않으면 방언하는 사람보다 예언하는 사람이 더 낫습니다. 방언은 자기의 덕을 세운대요. 예언은 교회의 덕을 세운대요. 그러니까 교회의 덕을 세우는 예언의 일에 힘쓰라는 거예요. 예언이 뭐예요? 예언? 예언은 예지적인 힘입니까? 점쟁이처럼 점치는 것이 예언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예언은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나에게 명령하신 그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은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분별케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셔요. 성령 충만함을 받으면 말씀 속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정신없이 아무 말이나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이 성령 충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십 절에 보면 그렇게 말해요. 그러므로 여러분도 영적인 선물을 사모하는 사람이므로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 최선을 다하십시오. 방언하는 사람은 통역하도록 기도하십시오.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한다면 내 영은 기도하지만 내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라고 말해요.
방언 안 좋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방언으로 기도할 때 기도하셔야 돼요. 어떻게 하셔야 돼요? 방언으로 기도하면 통역하도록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내가 지금 무슨 기도를 했는지 알기를 원합니다. 무슨 기도를 했는지 알기를 원합니다. 통역을 받는 기도를 또 해야 돼요. 또 방역으로 기도하면 내 영은 기도하고 있어요. 그런데 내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한대요. 내 마음은 열매 맺지 못한대요. 왜요? 내 마음이 그 소리가 무슨 소리인지를 몰라. 뭐라고 기도했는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으로 전혀 알아듣지 못하니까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거예요. 신비적이죠. 그리고 잘 모르는 이야기죠. 그런데 분명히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영으로 기도한 다음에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돼? 십오 절에 그렇게 말해요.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나는 영으로 기도하면 마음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찬송하면 마음으로 찬송하겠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방언 기도하면 반드시 자리 털고 그 자리에서 그냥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혼자 묵묵히 다시 마음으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한 기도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내가 한 기도가 무엇입니까? 내가 무엇을 점검해내야 합니까? 영으로 찬송했다 한다면, 방언으로 찬송했다 한다면 마음으로 다시 찬송해야 돼요. 앉아서 묵상하면서 기도하면서 다시 내가 알아들을 수 있는 찬송을 해야 되고 알아들을 수 있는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방언인 거예요. 성령 충만을 방언과 연결해서는 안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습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령 충만, 참 좋은 말입니다. 다 성령 충만 받아야 돼요. 성령 충만에 단계가 있대요. 성령의 성전에서 나온 물로 말미암아 우리의 양심을 하나님께 향하여지는 단계. 이것도 안 된다고요. 다 자꾸 다른 곳에 가려고 해요. 다른 곳에 가려고 해요. 우리의 마음을 다시 다잡아야 돼요. 성령께서 내 양심을 주관하도록 기도해야 돼요. 성령께서 우리의 발목을 붙잡는다고요. 발목을 붙잡아서 다른 곳에 가지 않고 성전에 나와 예배하게 하신 거예요. 다른 곳에 자꾸 가게 한다고요. 그러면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성령께서 내 발목을 좀 붙잡아 주십시오. 내가 다른 곳에 가지 않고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러면 성령께서 무릎만큼 채워진대요. 그리고 나서 기도하게 하시는 거예요. 삶의 현장을 기도로 풀어요. 어렵고 힘든 상황이 있을 때마다 기도하며 주 앞에 구해요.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해 주셔요. 왜요? 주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거든요. 기도하는 백성들마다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게 하시는 거예요. 무릎만큼 찬 다음에 어떻게 돼요? 기도하는 사람은 다시 성령이 허리만큼 찬다고요.
더 겸손하고 더 온유하고 더 섬기고 그리스도의 모습이 보이도록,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도록, 그리고 그렇게 삶을 살아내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성령이 허리만큼 찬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성령께서 온몸을 채웁니다. 그러면 내 안에 하나님이 사셔요. 그리스도 예수가 사셔요. 내 삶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삶이 되는 거예요. 주의 일이라면 갑니다. 주님이 명령하시면 합니다. 어려운 일이지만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도망가지 않아요. 수많은 제자들 십자가 앞에서 다 도망갔지만 성령 충만한 다음에는 도망가지 않아요. 한 사람도 안 도망가. 다시 그 자리를 지킵니다. 죽음의 자리를 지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성령 충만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과연 성령 충만한가? 내가 과연 성도들에게 성령 충만하라고 이야기할 자격이 있는가? 우리의 삶을 먼저 점검하셔야 돼요. 내가 어느 수준인지를 깨달으셔야 돼요. 말로만, 겉으로만 성령 충만한 척하면 안 돼요. 정확하게 내 문제를 깨닫고 내가 어느 상태인지를 이야기해야 돼요. 직분을 받으면 뭔 상관이에요? 중요하지 않아요. 성령 충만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우리의 삶의 모습을 점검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거룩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이 어려운 시대, 정말로 마지막에 종말의 시대를 달려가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사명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를 불러주신 거예요. 이 거룩한 사명을 저와 여러분이 삶의 모습을 점검해내므로 말미암아 다시 세워내시는 믿음의 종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